오빠, 찾았어?
아니, 기숙사 갈 때 잃어버린 거 아니야? 또 높이 올라갔네. 조심해.
아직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 못했어.
<laughs> 어쩌다 고등학교 앨범이 생각난 거야?
졸업하고 나서 다들 바빴잖아. 기념 앨범을 만들고 싶어.
<laughs> 그럼 잘 찾아봐. 난 공책이나 보고 있을게. 잠깐, 이건 장부인데? 어렸을 때부터 장부를 썼어?
장부? 헉! 저건 어렸을 때 오빠가 안 놀아주거나 사탕 뺏어 먹을 때 쓴 복수노트인데 어디서 꺼냈어? 보지 마, 빨리 줘.
오, <laughs> 보지 말라고? 왜? 그럼 더 보고 싶은데.
아, 잠깐! <laughs>
<laughs> 어, <laughs>
이건 반칙이야?
진작 내려왔어야지.
먹구름을 보니까 비가 크게 내릴 것 같아.
내일 날씨 좋을 때 다시 찾으러 와.
혹시 모르잖아. 이걸 치워야겠어. 뒤쪽 책꽂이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나봐, 내가 할게. 대학교 입학할 때는 자유로운 새처럼 떠나더니 오랜만에 집에 오니까 물건 위치도 다 잊어버렸나 봐.
오기 싫어서 안 온 게 아니잖아. 저번 방학 때는 친구들이랑 여행 가기로 해서 못 왔고, 그전 방학 때는 동아리 활동 때문에 못 왔어.
그래? 다 컸네. 개인 스케줄도 있고.
아, 지금 내 얼굴에 먼지 묻혔지?
<laughs> 어? 천장 유리창이?
오빠, 나 어렸을 때 다락방에 갇혔던 거 기억나?
응?
새벽까지 갇혀 있었잖아. 내가 없어져도 다들 모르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오빠가 꺼내줬어.
아, 그거? 잊고 있었는데 자세히 기억하고 있네. 어, 비가 많이 올 것 같아. 일단 내려가자. 조심해!
괜찮아?
괜찮아. 넌 머리 안 다쳤어?
난 괜찮아. 문이... 뭐야. 10년 후에도 똑같은 곳에 갇혀버렸네.
할머니가 너 다락방에 못 들어가게 하려고 튼튼한 자물쇠로 바꾸셨다는데 이건 너무 튼튼한데? 아, 휴대폰은?
아래층에 있어.
아,
아휴, 자꾸 이렇게 갇히는 걸 보면 난 이 다락방이랑 안 맞나 봐. 그때는 오빠가 꺼내줬는데 같이 갇혔으니.
여기 스패너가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볼게.
괜찮아. 내일 할머니가 오실 때까지만 기다리면 돼.
못 기다려.
나보다 더 급해 보이네. 어두운 게 무서워?
같은 일을 두 번이나 겪게 하고 싶지 않아서 그래. 사실 다 기억나. 네가 구석에 웅크려서 눈물 범벅이 된 채 씩씩대고 있었잖아.
그렇게 자세하게 기억하지 좀 마. 오빠야말로 모처럼 휴가 나왔는데 나랑 다락방에 같이 다니. 참 운도 없네.
아니야. 나도 너한테 피해준 적 있는데 뭐.
어? 언제? 내 눈 똑바로 보고 말해.
<laughs> 네 눈은 왜? 안에 뭐 있어?
뭐 하는 거야?
널 보고 있잖아. 어렸을 땐 너도 똑바로 쳐다보더니 왜 지금은 눈을 피해?
딱 기다려.
어? <laughs> 알았어.
<laughs>
그만해. <laughs> 사실 네가 어렸을 때 여기 갇힌 건 나랑 관련이 좀 있어.
무슨 소리야?
아, 여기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동네 애들이 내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 그러던 어느 날 그 애들이 집까지 찾아왔어. 난 그 애들이 널 들먹이면서 협박할까 봐 무서웠어. 그래서 핑계를 대고 널 다락방에 숨기려고 했지.
어? 그럼 오빠가 날 가둔 거였네?
아,
그것도 고의로?
<laughs> 오해하지 마. 다 처리하고 문을 열어주려고 했는데 내가 세게 나가서 그런지 대장이 되어달라고 하더라. 그렇게 거리로 나갔어.
그래서 새로 사귄 형제들과 재밌게 놀러 다녔다 이거지?
그러다가 이웃 동네 패거리들이 시비를 걸었고 이왕 나선 김에 그 녀석들도 처리했어. 그래서 집에 못 갔지.
<laughs> 그러니까 날 가둬놓고 싸우러 다녔다 이거네?
그걸 그렇게 이해하면 안 되지. 난...
나도 데려갔어야지. 도와줄 수 있었을 텐데.
아, 넌 어떻게 싸울 생각밖에 안 해? 오빠 따라다니면서 싸우는 여동생이 어딨어?
그냥 나랑 놀아주기 싫은 거지?
널 데려가면 가장 먼저 뛰쳐나갈 게 뻔한데 다치면 어쩌려고?
내가 이기면? 시켜보지도 않았잖아. 자꾸 어린애 취급하는데 나 다 컸어. 훈련 때 날 못 이기는 남자애들도 꽤 많아.
넌 몇 살을 먹든 내 동생이야. 내가 방심한 사이에 누가 너 괴롭히면 어떡해?
또 무시하네? 오빠가 안 지켜줘도 돼.
내 도움이 필요 없다고? 좋아. 나랑 싸워서 이기면 인정할게. 앞으로 간섭도 안 하고. 자, 내가 네 곁에 없는 동안 뭘 배웠는지 보여줘. 난 한 손만 쓸게.
좋아. 절대 안 봐줘.
<laughs> 제법이긴 한데 이 정도로는 날 이길 순 없어. 어때? 계속 덤빌 거야?
지금 나 때문에 갇혔으니까 양심적으로 살살하는 거야.
다시 해봐.
오빠.
졌지?
인정 못해. 오빠, 갑자기 왜...
무서워? 이러면서 내 도움이 필요 없다고? 집을 떠나서 바깥 세상을 좀 보니까 모든 과거를 떨쳐버리고 싶은 거야?
떨쳐버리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좀 놓고 말해.
고집은. 옛날에는 네가 먼저 내 손을 잡고 오빠가 되어달라고 했잖아. 그런데 이제 좀 컸다고 내 손을 놓고 싶은 거야?
하우주.
너는 앞으로 더 멀리 가버리겠지. 그런데 난 그래. 네가 더는 지켜줘야 할 어린애가 아니라는 걸 잊고 있었어. 자꾸만 예전처럼 우리 둘만의 세상에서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괜찮아. 괜찮아. 딱 한 번만 더 너를 지키게 해줘. 마지막으로. 더는 널 가두지 않겠다고 약속할게. 잘 자. 자고 일어나면 널 놓아줄게. 널 향해 불어오는 비바람은 이 세상에 존재해서는 안 돼. 슬퍼하지 마. 다음 휴가 때 또 볼 텐데.
응?
벌써 돌아간다니까 아쉬워.
다음 휴가 때는 같이 천원시에서 놀자. 어때?
약속한 거다.
<laughs> 여름비는 어제가 마지막이었겠지?
나뭇잎이 다 떨어졌더라.
보니까 집을 좀 수리해야 할 것 같네. 그래야 다음에 또 비바람이 몰아치면 같이 집에 들어가서 피할 수 있으니까.